일팔광땡 알리 구빙 삼팔광땡 땡 텅 알리 일삼광땡 독사 알리 텅팔은 쉽지 않을.
얼씨구 장땡. 사땡.
자, 나중에 일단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겠습니다. 자, 이 계정으로 최대한 오래 버티는 거를 목적으로 일단은 가겠습니다. 게임 소리보다는 제 목소리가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서.
얼른 죽자.
아까 전에 그 제 오늘 방송에 계정을 조금 써달라고 하신 분이 크로스님 아니시죠? 그쵸? 아까 어떤 분이 저한테 좀, 어, 아, 시작부터 배짱 승부라고? 오, 야, 이거 너무 큰데?
한 점 키워보자.
야, 이거 진짜 너무 크다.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한명 황천길 가겠구만. 거리입니다.
어, 일이다. 야, 이 판 대박이야. 뭐 나 빼고 다들 돈이 왜 저러지?
황천길 가겠구만.
사단을 내보자 이거죠.
황천길 가겠구만.
여의봉 날아간다.
거리입니다.
일곱 끝.
일곱 끝. 다섯 끝.
와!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우와, 이건 진짜 뭐야, 이거! 우와! 와, 여러분. 와, 이건 진짜 여러분이 응원해줘서야. 이건 진짜야, 이거는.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여러분이 응원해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와, 미쳤다.
하프.
와, 진짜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뭐야, 이거.
드.
야, 씨, 이거 한 판에.
장사.
야, 여러분, 저 빼고 다 나간 거예요. 제가 먹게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다 나갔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하프.
야, 씨, 이거 도와주는구나, 아주 그냥.
난감하네.
일단 살펴만 볼까나. 하프. 죽어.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을 그냥 제가 싹 쓸어버렸습니다. 아이고. 한 판에요? 지금 아까 전에 얼마 먹었지? 한 칠백억 정도 먹은 것 같은데.
하프.
여의봉 날아간다.
야, 이제 신중하게 하겠습니다. 네, 신중하게 할게요. 어, 땡은 무조건 네, 콜 받을게요. 네, 땡값 받고, 그쵸? 콜 받고 플레이 하겠습니다.
따져볼까요? 가보.
야, 첫끝발 개끝발 아니겠지? 진짜로. 야, 아까 전에 제가 먹으니까 여러분, 야, 이거 뭐 응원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알겠습니다. 크로스, 크로스님. 야, 오늘 뭐 후원전 주신다는 분도 계시고.
죽었어.
야, 세 명만 가자. 아, 야, 많이 가지 말자.
이 정도는 받아야지.
콜.
야, 설마 이것도 하...
갑시다.
난감하네.
일곱 끝이니까 받을게요. 삥이니까.
장빙. 일곱
그래, 요거는 못 먹지. 아이고, 내 아까운 구십사억. 야, 크지 않은 것도 있었는데 또 아유, 또 뭐 안 따라가긴 좀 그렇죠. 구십사억이니까 뭐 크지는 않아서. 자, 일단은 굿빙 받겠습니다.
한 끝.
오케이.
빙이라고 들어봤나?
뭐 장빙이니까 아깝진 않죠. 뭐 확실하게 진 거니까 뭐 괜찮습니다.
가능성이 있겠는걸?
자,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요, 구독 알림 설정. 아우, 지금도 댓글에 오늘 방송 안 하냐고 누가 댓글 달았어. 아우, 너무 가슴 아파.
삥. 죽어.
헐,
일곱 끝.
여섯 개,
놀고 있네.
와, 안 보인다 그래요.
이번 판은 여기까지.
다이,
자, 이는 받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안, 어, 알리다.
이 정도는 기본이라고.
나이스 알리.
들어봤나?
아, 오늘 처음에 너무 패가 잘 들어오니까 오히려 불안하네. 아, 씨. 일단 뭐 잘 들어오니까 좋긴 한데, 최대한 어, 땡값 더 받으려고 욕심 안 부리고 어떻게든 좀 땡값을 받으려고 하겠습니다.
가능성이 있겠는걸? 난감하네. 하이.
와, 실시간만 뜨고 영상은 안 뜬다고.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여리봉
콜이요.
일곱 끝.
알리,
제발 좀 패치 좀 해줘 유튜브님들아. 아씨.
더 지켜보자고.
죽었어.
콜. 이 정도는 봤죠?
자, 아이고, 이로는 죽자.
판 좀 키워볼까? 갑시다.
아유, 좀 매, 우리 저희 매니저님들이 네, 다 이렇게 들어오셨네. 자, 일단은 요거는 참가하겠습니다. 어, 일이다.
죽어요.
기본만 빙.
야, 가본데. 야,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가겠습니다. 일 대 일인데 안 갈 수가 없잖아.
세료.
아이고, 한 끗 차이. 야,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안 갈 수도 없고 일 대 일인데.
다이.
가능성이 있겠는걸?
죽어.
받아야죠, 이거는 당연히. 아, 한 끗 차이. 아, 아쉽네.
난감하네. 이쯤 하길 다행일걸?
야, 한 끗 차이로 지면은 뭐든지 아까워, 그쵸? 아, 좀 간절한 바람인데. 자, 배짱 승부구나. 자, 참여합시다. 세 명만 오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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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하프.
아이씨.
이 정도는 받아야지.
야, 이렇게 많이 오는 거는 좀 바라지 않는데. 자, 장빙이죠? 나쁘지 않네요.
맥스.
이거 안 따라갈 수 없잖아, 장빙으로.
다이지.
장빙이라고 들어봤나?
그렇지!
나 손선생.
야, 난 저런 사람이 필요해. 어, 난 저런 사람이 필요하단 말이야. 이야, 나이스! 바로 이거야.
콜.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저런 분이 필요하다고? 어, 맞아, 맞아. 장빙으로 절대 못 죽죠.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어, 절대 못 죽죠.
참말로.
저도 못 죽지. 어.
빙.
다이.
야, 오늘 따야 된다. 오늘 많이 따는 날인가 보다. 야, 오늘 최대한 따자. 내일 또 일 수도 있고 모레도 일 수 있고 계속 일 수 있으니까. 와, 따 좋다 좋다.
얼른 죽자.
삥.
아이고, 큐큐님 또 후원 감사합니다. 투네이션 후원. 야, 감사해요.
받자고.
감사합니다, 큐큐님.
체크.
에이구 죽자.
여러분, 그 제가 평소보다 마이크를 조금 더 줄이고요, 게임 소리를 조금 더 키웠는데 어때요?
확실하니 다이지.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밸런스가 좀 잘 맞나요? 아우, 내 텐션 좀 낮추겠습니다. 밸런스가 좀 어때요? 괜찮나요?
크게 크게 가보자고.
아우, 은실님 괜찮습니다.
아이, 받아.
받아.
콜.
아니요, 영상 후원은 네, 받지 않아요.
빙이다. 쿼터.
야, 패 잘 온다.
이번 판은 여기까지.
음, 패 잘 온다잉.
고.
굿잡, 굿땡.
장사.
이거 뭐 별거 없구만.
자, 오늘 왜 이렇게 패가 잘 들어오냐. 아이고, 이거 뭔가 너무 불안한데? 이거 너무 잘 오니까, 여러분.
참말. 이번 판은 여기까지.
아씨, 패 너무 잘 들어오는데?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지금 방송한 지 지금 뭐야, 십오 분 됐는데? 천억 가까이 따고 있잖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자, 이럴 때 조심하자. 어, 이럴 때 조심하자.
난감하네. 얼른 죽자.
맞아요. 좀 짤 때도 됐어요. 너무 많이 잃었죠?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잘 될 때 많이 따고.
오, 가능성이 있겠는걸?
어? 일광인데?
합.
콜.
콜.
난감하네.
죽어야지.
이번 판은 여기까지.
<laughs> 아, 희열님. 아, 오늘 삼천억 만든다는 소문 듣고 오셨습니까?
오, 가능성이 있겠는걸?
빙.
이 정도는 기본이라고.
그쵸, 개간지님. 뭐 맨날 안 될 수는 없죠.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오늘 뭐 제대로 완전히요?
멍텅구리 구사.
나와라!
<laughs> 야, 이거 오늘 왜 그래? 어제랑 진짜 너무 정반대인데?
이번 판은 여기까지.
여러분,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자, 미션이네요. 열 시 오십오 분까지 일삼, 일팔, 삼팔 광땡 셋 중 어느 것도 괜찮, 관계없이 두 번 받고 오십억 이상 승리 시 육천 원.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두 번 받고, 아, 두 명 받고,
더 지켜보자고.
두 명 받는 거 말씀하신 거죠?
난감하네. 다이.
두 명이 받는다는 거죠? 두 명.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두 번 받고, 어,
더 지켜보자고.
이번 판은 여기까지.
더 크게 놀아볼까?
저 미션을 제가 조금 이해를 못했네요. 어우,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다.
난감하네. 얼른 죽자.
삥.
횟수.
여덟 끝.
아, 두 번, 그러니까 두 번이 나와야 되는 거구나.
얼른 다음 판 시작하자고.
두 번이 나와야 되는 거죠. 두 번이. 네, 열 시 오십오 분까지. 감사합니다.
가능성이 있겠는걸? 받아.
이번 판은 여기까지.
난감하네. 얼른 죽자.
열 시 오십 광땡 두 번 받는 거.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감사합니다. 어우, 이제는 배짱 승부 올 때마다 좀, 어, 걱정이다. 또 먹지는 않을 테니까. 이렇게 자주 먹을 리가 있나?
좀 키워볼까?
코! 한번 받아보자꾸나.
이리코.
한번 가보자꾸나.
자, 세륙은 갑니다.
에이구, 죽자.
와, 여러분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어?
얼른 죽자.
와, 이거 뭐야? 미치겠다, 이거 뭐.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야, 소리 질러주세요. 아, 한 끗 차이 있는 계시네. 아, 부르진 않았습니다. 자, 세 명만 갑시다. 세 명만. 자, 따라오지 마시고. 어휴, 이 사람들 이거.
헐.
야, 첫 패가. 아이고, 돼지 새끼.
난감하네. 아쉬워라.
아유, 돼지 새끼 진짜.
죽어야겠네.
가보.
네, 지금 천억, 한 천백억 정도 땄습니다.
세리.
아, 이 사람 잘 가세요. 멀리 못 갑니다.
나 지켜보자고.
하프.
어, 일이다. 자, 하프 한번 갑시다.
더 크게 놀아볼까?
갑시다.
다 봤네.
에, 다이.
야, 돼지 새끼 진짜 나 좋아한다. 진짜 미치겠다.
복사.
여덟 끝. 내 활.
돼지야, 그만 좀 와. 아우, 돼지 왜 이렇게 나 따라다니지? 이 양반들이, 이 양반들이 나를 왜 강퇴하는 거지?
오, 가능성이 있겠는걸?
자, 이번에는 광땡을 한번 노려봅시다.
콜.
아이씨, 그만 질러.
저렇게 겁 많은 애들이 있네.
돈 아까워 죽겠는데. 자, 광땡! 오케이!
변해라, 광땡!
자,
만나보자.
자, 광땡 왔죠?
타이.
자, 어, 일단은 한 번만 더 성공하면 되죠, 광.
큰 판의 강아지.
자, 광 한 번만 더 받으면 되죠, 이제. 몇 분 남았지, 미션?
더 크게 놀아볼까?
칠 분 남았구나. 자, 미션 칠 분 남았습니다. 한 번만 더 받으면 되죠.
여의봉 날아간다.
이게 미션 성공이에요? 두 번 아닌가? 이거 미션 성공인가요?
땡! 가보.
아, 성공했어요? 천육백 판? 홀덤 안 합니다. 아, 배짱승부에서 광땡 왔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확실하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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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네.
그렇지. 아, 난 세 명이 좋더라. 여섯 끝 뭐요? 아우, 씨. 안 따라갑니다. 아, 안 따라갈래, 안 따라갈래. 그냥 안 따라갈래. 아, 씨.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아, 일 대일은 모르는 건데. 일 대일은 모르는 건데.
아니, 거의 재밌는 기라.
얼른 죽자.
콜. 이 정도는
십억 방을 천육백 판이면 오늘 천육백 판을 했다는 거예요?
여의봉
오늘?
콜.
여의봉 날아간다.
다이.
올려요.
와, 진짜 많이 한 건데.
이번 판은 여기까지.
굉장하시군. 음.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두잔승불님 입장이요.
뭐야, 아까 그 방이잖아.
선선생 입장.
어? 야, 종현님이 또 여기서 홀로 또 게임을 하고 계셨네. 우리 저기 열한 시에 또 종현님이 계시네. 스킨 누님 안녕하십니까.
음.
가보는 받자.
죽어.
가보, 가보.
쓰리가보. 아, 모든 유튜버가 다 그래요? 아유, 진짜.
갈걸.
황천길 가겠구만.
야,
맥.
한명 황천길 가겠구만.
이 뭐야?
세리. 아이고,
장땡. 황금 정도 소용없다.
아,
더 지켜보자고.
와, 이게 물렸어.
얼른 죽자.
다이.
와, 이게 물렸어.
내가 져준 거라고 생각하라고.
와, 미치겠다. 와, 이게 물렸어.
오, 가능성이 있겠는걸?
빙.
받아요.
받아.
죽어.
와,
받아요.
나.
다이.
와, 이거 내가 먹었다고 생각했다. 진짜 이거는, 야, 이거 너무하다, 진짜.
괜찮다고?
하, 여기서도 일면은 이거 좀 타격이 큰데.
더 크게 놀아볼까?
자, 종현님은 죽으실 거고. 어, 따라오네? 종현님이 웬일로 따라오지?
난감하네.
야, max다, max. 뭐야, 종현님.
멍텅구리 구사.
야, 종현님 죽을 수 없지, 뭐, 저 패에서. 제발, 종현님 이겨라, 종현님 이겨라!
알리
안 돼, 종현님. 아이고, 우리 종현님 가셨어. 야, 우리 종현님 가셨다. 이 멍텅구리랑 알리 뭐냐, 이거. 아유, 진짜, 이씨.
슬슬
자, 십억방 고고 하지 마세요. 네, 그런 멘트 하지 마십시오.
하프.
받아요.
그런 멘트 하지 마십시오.
장사.
가보.
자, 여러분, 우리 저기, 하, 우리 종현님 가십니다. 아이고, 가셨어.
오, 가능성이 있겠는걸?
나도 이 방 나가야겠다. 이백구십칠억이 잃었어.
콜.
하프.
그만 질러라.
이리콩.
아우, 내 끝이네.
아쉬워라, 다이.
여섯 끝.
독사.
내 황금 정도
아, 타격이 크다, 타격이 크다. 아, 지금 타격이 너무 커.
선선생
달려요, 달려.
죽어. 다이.
아, 장땡, 광땡은 뭐 사실 방법이 없다. 음. 장땡, 광땡은 타격이 너무 크네요, 진짜로. 아, 돼지 새끼 죽고. 십억방은 그리고 유독 강퇴가 심합니다.
다이.
어, 십억방 강퇴가 좀 심해요. 누가 조금만 좀 따고 잘 되면은 뭐 강퇴시킵니다. 십억방은 원래 강퇴가 좀 심해요.
장띠.
자, 따라갑시다. 알리 왔으면 좋겠다. 그렇지. 진짜 알리가 왔네.
올려.
일단은 혹시 땡일 수 있으니까 받기만 하자.
일곱 끝.
와, 이런 판에 또 사구라니.
이런 판에 안 끼면서
와, 미쳐버리겠다 진짜.
난감하네.
야, 이런 판에 또 사구라니. 이거는, 이거는, 아,
개끝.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내 끝 이거 뭐야? 어우, 야, 이거 내 끝 이거 뭐야? 이걸 먹는다고?
받아요.
이걸 먹는다고?
받아요.
<laughs> 어, 재밌네. 어우. 이걸 먹는다고? 야, 아직은 내 운이 다 한 건 아닌가 보다. 아, 그래. 아직은 내 운이 다 한 건 아닌가 봐. 자, 박수 한번 쳐줍시다. 아유. 아, 내 끝으로 먹으니까 기분 더럽게 좋네. 어, 파이팅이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파이팅 할게요.
달려.
죽어.
어, 개꿀.
한 번 넘기고.
이번 판은 못 먹겠지.
여덟 끝.
그렇지. 아우, 개꿀. 개야 같은 거. 아, 그지 같으면 안 돼. 여러분 이거 원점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오늘, 여러분 오늘 그 영상 제목 뭘로 해야 될까요? 혹시 좀 신박하게, 신박한 제목.
두 끝.
자, 여러분 제목, 제목, 오늘 제목. 지금 원점으로 가고 있잖아 지금. 어, 아까처럼 그렇게 잘 되더니
연순아, 면회라 땡이다.
이거 어떻게 돼야, 이거 오늘 제목을 좀 누가 신박하게 좀 얘기해봐요.
끝발 안 서네.
끝까지 따라갑니다.
굿잡.
일곱 끝.
자, 오늘 제목 봤습니다. 오늘 영상 제목 봤습니다. 오늘 처음부터 다 보신 분. 자, 신박한 제목.
다이.
자, 영상 제목. 자, 신박한 제목 빨리 얘기해주세요. 처음부터 본, 본 사람. 어, 일장춘몽? 괜찮은데? 어, 일장춘몽 괜찮다.
받아요.
걸.
일장춘몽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하룻밤의 꿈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오늘 신박한 제목 누가 알고 계시나?
여기
다이.
일장춘몽. 하룻밤의 꿈이란 뜻이죠, 그거. 오르막길 내리막길.
백이요.
받아요.
광땡으로 장땡 대박판 잡았어. 제가 잡은 게 아닌데? 물론, 아, 물론 상대가, 아. <laughs> 아, 어우, 재밌다. 광땡으로 장땡 잡았습니다. 물론 상대가. 오, 이거 재밌는데? 잠깐만, 저거 재밌잖아. 용두사미? 아이, 이거 용두사미, 그, 재미없는데. 용두사미가 좋다고? 아이, 아닌데. 나는 저게 재밌는데? 광땡으로 장땡 잡았습니다. 물론 상대가. <laughs> 이거 재밌는데? 저거 재밌는데? 오늘 저 저거 해야 되겠는데?
가능성이 있겠는걸? 더 크게 놀아볼까?
달려요, 달려.
아이, 해보자는 거야?
좀 키워보자. 여의봉 날아간다.
질러버리는 거예요.
들어와, 개새끼야.
이리콩.
들어와, 개새끼야.
맥스. 여의봉 날아간다.
들어와! 들어와!
질러버리는 거예요.
알기라고 들어봤나?
장빙.
다 죽었어요.
아, 제가 백오, 백이십오억 땄어요, 여러분. 여러분, 침착하세요. 제가 백이십오억 땄습니다. 제가 땄어요. 여러분, 제가 백이십오억 땄습니다. 여러분, 진정하십시오. 진정하십시오. 제가 땄어요. 제가 땄어요. 여러분. 제가 백이십오억을 땄습니다, 여러분. 자, 진정해, 진정해. 아, 지금 그런 반응 아니야. 그런 반응 안 돼, 안 돼. 어, 제가 땄어. 제가 땄어. 저분은 돈이 없었단 말이야. 돈이 하나도 없었어. 저분은. 음, 돈이 없는 사람이야.
여의봉 날아간다.
받자고.
아까 제목.
여의봉 날아간다.
광땡으로
받자고.
장땡을 잡았습니다. 물론 상대가. 아, 이거 재밌는데? 나는 이게 왜 재밌지?
죽어요.
여러분 진정해요. 제가 땄어요. 백이십억. 광땡으로 장땡을 잡았습니다. 물론 상대가. 난 이게 왜 재밌지? 어, 요거, 요거 누가 이거, 이거 제목 누가 말했어, 이거?
받자고.
이거 제목 누가 말했습니까? 이거, 이거 신박한 제목. 누구예요? 이거 뭐 치킨이라도 보내드려야 되나, 이거? 좀 더 끌립니다. 기적의 배짱승부. 너무 뻔해. 아, 이거 너무 뻔해. 자, 그래도 뭐 육백억 딴 게 어디야? 아닌 게 어디야? 오늘 서비님 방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전 눈앞에서 오링헐. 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내일도 어김없이 열 시에 제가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자, 오늘 굉장한 하루였어. 자, 들어갈게요. 충성.